네, 안녕하세요, 멘토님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코닉 오토메이션.
코닉 오토메이션이고요.
아, 잠깐만요.
네, 매수가랑 비중만 말해주면 돼요.
3,832원인가? 3,932원에 30%요.
3,932원, 3,900원에 3,932원에
네. 30%.
30%요.
네.
그렇군요. 뭐 일단 네, 뭐 말씀하세요.
멘토님. <laughs> 아, 혼날 줄 알면서 전화했어요. 용기 내서.
아, 잘했습니다. 뭐 혼내진 않을 거예요. 뭐 혼낸다라는 느낌보다는요.
네.
제가 자주 이렇게 뭐 혼을 내는 스타일은 인정을 안 하시는 분들을 자주 많이 혼내죠. 인정을 하면 뭐 혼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
<laughs>
본인이 알고 있는데. 근데 모르면은 이제 제가 막 뭐라 해서라도 이렇게 안 사게끔 만들고 싶은 그 마음인 건데 뭐 스스로 알고 계시니까 제가 혼낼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. 제가 제 상담 스타일 보면 아시겠지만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를 확실하게 말씀드리거든요.
네.
희망 고문 같은 건 좀 잘 안 하려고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냉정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냉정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.
네.
혼낸다기보다는. 일단 코닉 오토메이션이 비중이 30%라서 완전히 내 본전 다 찾아서 나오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은 손실을 좀 감수하는 것이 좋다 생각이 들고요.
네.
질문 드릴 거는 현금이 좀 있습니까?
아, 지금 매도해도 되는 종목이 있어요.
그렇게 해서 현금을 지금 이 종목을 30% 들고 계신데 현금을 어느 정도 비율까지 마련을 할 수 있는 걸까요?
한 15% 정도?
그러면은 지금 매도해서 15% 정도의 현금이 더 생긴다는 건가요?
네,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.
그 이상은 안 되는 거네요.
30%까지 또 한번 맞춰보면은, 네, 네,
30%까지도 되긴 돼요. 대출이 아닌 거죠. 그러면은 일단 좀 더 기다려 봅시다. 그 현금 30% 마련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해주세요. 뭐 한두 달 정도 안에는 해주시는 게 좋고요.
네,
그 한두 달 안에 현금이 만약에 30%까지 마련된다면은 이 종목이 좋아서 추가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얘가 너무 이뻐서 추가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승부수를 던져가지고 본전을 좀 찾아보는 전략을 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이 좋진 않아요. 근데 튀어 올라가는 힘과 가능성은 조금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의 모험을 좀 걸어봐서 이제 본전을 좀 찾는 또는 손실을 좀 최대한 줄이는 방식으로 전략을 들어갈 거거든요.
네,
그러면 1,500원짜리에서 얘가 자리를 좀 잡아주는 게 좋겠죠. 그래서 1,500원 자리 잡으면은 이 회사가 지금 적자가 나고 이런다 하더라도 테마 자체가 사실 로봇 테마로 엮여 있거든요. 스마트 팩토리라던가. 그래서 요즘에 현대에서 지금 보스턴 다이나믹스 뭐 로봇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테슬라에서도 뭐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이야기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그런 쪽으로 움직이거나 2차전 쪽으로 움직이거나 아마 거의 여기저기 엮여가지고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1,500원까지 내려왔을 때까지는 30% 현금이 마련돼 있어야 됩니다.
네,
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죠?
네.
다시 1,500원 내려왔을 때 시청자님이 하셔야 되는 것은 30% 정도 현금을 더 마련하신 상태에서 다시 전화 주세요. 지금 1,500원 다시 내려왔는데 승부수를 걸어볼까요? 아니면 그냥 기다려볼까요?를 저랑 다시 한번 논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렇게 한다고 해서 본전 찾아지는 건 아닌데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 있고 진짜 운이 좋으면 본전까지 찾거나 수익까지 낼 수 있거든요.
<laughs>
그러니까 그런 승부를 한번 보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일단 1,500원 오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 현금을 잘 마련하셔서 다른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 이 종목만 바라보시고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, 멘토님.
네, 고맙습니다.